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다섯 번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내가 말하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칼을 보지 아니하겠고 기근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에게 확실한 평강을 주리라 하나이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선지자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 예언을 하도다. 나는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고 그들에게 명령하거나 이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거짓 계시와 점술과 헛된 것과 자기 마음의 거짓으로 너희에게 예언하는도다.
잘되고 잘되고 잘된다 하는 거짓 선지자가 많아요. 지금 우리 사회나 우리 교회가 이런 식으로 하면 아무 비전이 없어요. 지금 하나도 되는 게 없잖아요. 십오 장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섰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나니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 내보내라.
본래 하나님께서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사람을 얼마나 좋아하시는지 온 우주 가운데 하나님이 가장 좋아하고 가장 사모하는 존재가 사람이에요. 천사보다 더 좋아하시는 거예요. 천사가 타락했을 때 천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를 피를 흘렸다든지 이런 거 없어요. 천사는 한번 딱 범죄하자마자 마귀가 되어버렸어요. 한 번도 마귀나 귀신들 보고 귀신아 돌아오라, 마귀야 회개해라 그런 말 있어요? 한 번도 그런 게 없잖아요. 천사들은 한번 타락하자마자 그대로 마귀가 되고 다시는 회개하거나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어요. 그런데 인간을 보면 타락한 후 지금까지 끊임없이 예언자, 선지자를 보내시고 독생자를 보내시고 성경을 기록하시고 그 타락하지 않은 천군 천사를 다 동원해서까지 하나님의 외아들이 피를 흘리면서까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려고 이렇게 애를 쓰는 존재가 타락한 천사가 아니고 타락한 인간들이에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사람을 사랑하시고 사람을 좋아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인간들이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와 이런 것을 깨닫지 못하고 계속 배역하고 패역하고 반역하고 거역하고 이렇게 할 때는 가장 마음이 아픈 거죠. 내가 사랑하지 않는 존재가 나를 미워하거나 말거나 가슴이 안 아픈데 내가 가장 사랑하고 아끼는 존재가 나를 배역하고 패역하고 반역하고 그렇게 해봐요. 적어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첫사랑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첫사랑도 무참하게 깨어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셨는지, 하나님 마음이 얼마나 상하셨는지, 모세와 사무엘이 내 앞에 와서 엎드렸다 할지라도 내 마음은 이 백성을 향할 수 없어. 그렇게 마음이 상하신 거예요. 누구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고 또 간구할 수도 있고 하지만 모세가 하나님 앞에 와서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도 외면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모세가 하나님을 위해서 너무 아름답게 충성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광야 생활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신세를 많이 졌죠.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속을 썩이는지 몇 번씩이나 이스라엘 백성을 진멸하려고 했어요. 모세 너 저리 비켜. 내가 오늘 끝장을 내버리겠다. 그때마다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려서 아이고 하나님, 아무리 화가 나셔도 좀 참으셔야 합니다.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분이 애굽 땅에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해방시키고자 가나안 땅으로 가는 도중에 그 길지도 않는 그 짤막한 길이 그 길을 인도하지 못해서 도중에 진멸하고 말았다. 다 때려죽이고 말았다. 그렇게 소문이 나면 소문이 안 좋아집니다. 그러니까 제발 하나님 좀 참으세요. 그리고 그 어떤 때는 만약에 이 백성을 죽이려거든 내 이름을 하나님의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렇게까지 엎드리고 해서 모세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잘 참은 거예요. 그런 사연이 있기 때문에 모세가 하나님께 엎드리거나 그 거룩한 사무엘이 하나님께 간구하면 하나님도 그저 딱히 잘라서 거절 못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예레미야 시대, 이때는 출애굽에서부터 팔백 년 이상은 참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예레미야가 제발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해도 안 되는 거예요. 모세 사무엘이 내 앞에 왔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이 백성을 향할 수 없어. 너는 이 백성을 다 내어 쫓아버려라.
그들이 만일 네게 말하기를 우리가 어디로 나아가리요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죽을 자는 죽음으로 나아가고 칼을 받을 자는 칼로 나아가고 기근을 당할 자는 기근으로 나아가고 포로될 자는 포로됨으로 나아갈지니라 하셨다 하라.
죽을 자는 죽고 칼 맞을 자는 칼로, 기근으로 포로됨으로 그렇게 가겠지 하고 내어 쫓으라는 거예요.
내가 그들을 네 가지로 벌하리니 곧 죽이는 칼과 찢는 개와 삼켜 멸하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으로 할 것이며 유다왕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가 예루살렘에 행한 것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들을 세계 여러 민족 가운데 흩으리라.
아직도 여전히 므낫세가 행한 죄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풀리지 않는 거예요. 므낫세라는 이스라엘 민족의 대표자 왕 한 사람이 그렇게 악독하게 했는데 또 그 백성들이 그런 선한 사람, 옳은 사람의 예언자가 와서 말할 때는 안 따라갔던 사람들이 악한 자가 말하면 다 따라갔다는 거예요. 므낫세와 함께 그 민족 전체에 대해서 진노하신 거죠.
예루살렘아, 너를 불쌍히 여길 자 누구며 너를 위해 울 자 누구며 돌이켜 네 평안을 물을 자 누구냐. 네가 나를 버렸고 내게서 물러갔으므로 네게로 내 손을 펴서 너를 멸하였노니 이는 내가 뜻을 돌이키기에 지쳤음이로다.
그러니까 모세가 간구하면 다 죽여버리려고 하다가 돌이키고 마음을 고쳐먹고, 또 사무엘이 엎드리면 돌이키고 마음을 고쳐먹고 이렇게 했는데 한 번 두 번이고 한 해 두 해지 팔백 년 하고 나니까 하나님도 염증이 났다는 거예요. 혹시 다른 사람들 부부 생활하는 중에 그런 사이 있죠. 이렇게 속을 썩이는데 한 번 두 번이 아니고 너무 오래 하니까 기진하고 지치고 진저리가 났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팔백 년을 참았어요. 창세 이후로 참은 것 말고 출애굽할 때부터 지금 예레미야 때까지 팔백 년 이상 참았는데 뜻을 돌이키기에 염증이 생겨났다는 거죠. 십육 장에는 예레미야를 보고 결혼도 하지 못하게 해요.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지니라. 이곳에서 낳은 자녀와 이 땅에서 그들을 해산한 어머니와 그들을 낳은 아버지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오니
그들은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며 묻어주지 않아 지면의 분토와 같을 것이며 칼과 기근에 망하고 그 시체는 공중의 새와 땅의 짐승의 밥이 되리라.
그러니까 아이들 낳아봐야 낳은 어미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매장도 되지 못하고 독한 병으로 죽을 것이고 땅의 짐승의 배나 채워주고 공중의 새의 밥이 될 텐데 결혼은 무슨 하면서 결혼도 못하게 해요. 십칠 장에는
유다의 죄는 금강석 끝 철필로 기록되되 그들의 마음판과 그들의 제단 뿔에 새겨졌거늘 그들의 자녀가 높은 언덕 위 푸른 나무 곁에 있는 그 제단들과 아세라들을 생각하도다.
사람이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을 생각하고 입으로 말한다는 거죠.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는 게 아세라 목상, 바알신, 그 밖에 생각을 안 나는 거예요. 그 사람 입에서 무슨 말이 나오는가를 보면 그 말이 그 사람 전체를 대표해요.
예수님으로 가득 찬 사람은 항상 예수님 이야기만 하고, 돈으로 가득 찬 사람은 항상 돈 이야기밖에 하지 않아요. 그 사람이 항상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슨 말을 하는지, 무엇을 추구하는지, 무엇을 생각하는지, 바로 그 생각들이 그 사람이라는 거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